이공이이 년 삼월 학평 생명과학 일 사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이 문제는 음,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네요. 어, 일단 어, 사람이 기관에서 가질 수 있는 세 가지 특성하고 특징하고, 그리고 나는 가의 특징 중 심장과 기관 A, B, A, B를 찾아야 되네요. 음, 갖는 특징의 개수를 나타냈다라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A하고 B는 각각 방광, 소장 중 하나라고 주어져 있네요. 그러니까 세 가지 지금 기관이 주어져 있죠. 심장, 방광, 소장 세 가지. 그걸 하나씩 이제 찾는 문제네요. 자, 지금 주어, 제시된 기관은 심장, 방광, 소장 세 개고요. 특징은 이렇게 또 세 개가 나와 있죠. 자, 그러면 지금 주어져 있는 이 특징에 해당하는 기관을 찾아버리면 되거든요. 자, 오줌을 저장하는 기관이 뭡니까? 바로 방광이고요. 그 다음에 순환계에 속하는 기관이 뭡니까? 순환계에 속하는 기관은 여기서 심장이 되는 거죠. 심장밖에 없어요. 그리고 자율신경계와 연결된다. 자, 심장 박동 빠르게, 빠르고 느리게 하는 거, 방광 확장 수축하는 거, 그 다음에 소장, 역시 소장 운동도 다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명령이 전달이 되죠. 그래서 지금 자율신경과 연결이 되는 건 심장, 방광, 소장 다 포함이 되는 특징이 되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되나요? 자, 그래서 이제 어, 특징의 개수. 심장은 그럼 몇 개를 차지하고 있습니까? 하나, 두 개입니다. 그래서 기역은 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A가 이제 뭔지를 찾는 건데, A하고 B가, A는 지금 특, 특징을 두 개 가지고 있는 거래요. 그러면 방광하고 소장 중에 두 개 갖는 건 또 방광이네요. 그죠? 그래서 A는 방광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B는 하나 가지는데 B가 바로 그럼 소장이 되는 거죠. 이해되나요? 이렇게 찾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옳은 지문을 이제 하나씩 찾아보면 기역은 일이 아니라 이이기 때문에 틀렸고요. 그 다음에 A는 방광이라는 거 우리가 찾아놨죠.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요. 그 다음에 디귿 B, 소장에서, 그쵸? 소장에서는 아미노산이 흡수된다. 그렇죠? 소장은 최종적으로 소화된 영양소를 흡수하는데 그 중에는 당연히 어, 단당류와 그 다음에 아미노산, 지방산, 글리세롤, 그리고 이제 뭐 원래 소화 과정에 포함되지 않는 뭐 비타민, 무기염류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죠. 그래서 B에서 아미노산이 흡수된다, 맞는 지문입니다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상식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. 그것들도 찾아서 공부를 하는 연습을 좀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.